누가복음 11장 14절에서 11절, 신약성경 111면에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14절에서 17절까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 무리들이 놀랍게 여겼으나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아멘. 누가복음 11장 14절에서 11절 말씀을 통해 고정관념을 버려야 하나님 나라가 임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고정관념을 버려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귀신 들려서 말 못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귀신 들렸기 때문에 말을 못하는 겁니다. 귀신이 역사한 인간은 정신적 그리고 육신적으로 황폐해집니다. 망가지는 거죠. 이 모습을 보신 예수님은 귀신을 내쫓으십니다. 그러자 사람은 말하게 됐어요. 귀신이 나가니까 말하게 된 거죠. 사단의 권세에서 비로소 놓이게 된 겁니다. 우리 인간에게도 영과 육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인간의 영육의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이 새벽에 문제를 들고 오신 분이 있다면 문제로부터 넉넉히 해결시켜 주시고 또 해방시켜 주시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귀신 축출을 경험한 무리들이 놀라는 장면으로 시작을 합니다. 이 놀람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러나 이제 14절 말미에 보시면 눈으로 한번 오늘 말씀 14절을 보시겠습니다. 14절 말미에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놀랍게 여겼으나 라고 합니다. 이 말을 보니까 전부가 놀라고 전부가 예수님을 믿은 것이 아님을 알게 되죠. 귀신 축출의 모습을 봐서 사람들이 놀랐는데 많은 사람들이 놀랐으나 그 놀람이 다 믿음으로 연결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서 15절에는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그러니까 더러는 사람들이 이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냈는데, 저 말 못하는 사람을 귀신을 쫓아냈는데 저게 귀신의 힘으로 한 거다, 이렇게 비난한 거죠. 이에 예수님은 18절에 눈으로 보시고요, 이렇게 얘기하죠. 사단과 사단이 분쟁하며 그 나라가 서겠냐? 귀신의 힘을 빌어 귀신을 쫓았다는 말이 합당하냐? 이렇게 예수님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또 16절에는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라고 하죠. 앞에는 이제 바알세불의 힘입어 귀신을 내쫓았다고 하는 부류가 있었는데, 또 다른 부류는 예수님을 시험해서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 저 귀신 나가는 정도, 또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 정도로는 안 된다. 더 큰 표적을 보여라 라고 시험하는 거죠. 이건 인간 군상의 단적인 오염된 면을 보여주고 있는데, 부패하고 타락하고 죄로 인해 오염된 인간의 이성의 단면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이 부패했다, 이성이 부패했다, 생각에 순수함이 없고 참 기능을 하지 못한다, 그걸 보는 거예요. 이렇듯이 인간에게는 뭐가 있냐면, 좀 긍정적으로 말하면 자기 확신이 있고, 부정적으로 말하면 이제 고정관념이 있습니다. 이 고정관념이란 건 뭐냐면, 어떤 상황이 바뀔지라도 그 사실을 수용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고착화된 사고 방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오랫동안 지켜온 사상, 정신, 그거를 바꿀 수 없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잘못 작용하면 보수와 진보로 나눠져서 나라가 두 쪽으로 갈리는 거죠. 공동체가 옛 것을 지키는 게 좋아. 근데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새롭게 역사하시니 새로운 것들을 도입해야 돼. 그러니까 교회나 뭐 직장이나 관공서나 여러 가지 이 고정관념의 문제 때문에 갈라지고 흩어지고 부서져지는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거예요. 이제 그런 경우는 또 그런 사람들은 말로도 설득이 안 됩니다. 이른바 쇠고집, 똥꼬집 뭐 그런 이야기로 귀결이 되죠. 웬만해서는 뭘 봐도 안 흔들린다는 거예요. 제가 대신방하면서 들은 이야기인데, 물론 다른 사람의 얘기를 하려면 동의를 구해야 돼서 사인까지는 안 받았지만 동의를 구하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사업 특성상 부부가 함께 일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생기면 남편은 투덜투덜거려요. 안절부절해요.
근데 부인은 문제 앞에서 바로 뭘 하냐면 기도합니다. 이게 믿음이 없고 있고의 차이예요. 감정에 요동이 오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문제가 생기면 문제 지적하기보다 먼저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놓고 기도하는 게 이 부인의 모습이더라고요. 거래처에 문제가 생겨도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남편은 화부터 낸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생활을 하다 보니까 부부가 이렇게 사업을 하면서 많은 일들을 겪잖아요. 근데 아내의 기도로 부인의 기도 끝에 응답도 많이 경험했습니다. 거래처와의 분쟁, 같이 일하고 있는 직원과의 분쟁, 그런 것들이 잘 풀렸어요. 몽글몽글하게 된 거죠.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내가 문제만 생기면 짐 싸들고 기도원 올라가서 기도하고 작은 방에 가서 기도하고 그런 모습을 다 봤잖아요. 남편이 아내한테 참 고맙습니다. 고마워해요. 근데 또 다른 문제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믿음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또 다른 문제를 좀 해결하면 내가 그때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겠다. 근데 나는 교회는 정말 이해가 안 된다. 저기 저기에 있는 사람들의 모여서 모인 군중들의 폭력적인 행동과 언사들을 봐라. 이게 교회냐. 그러면서 굳게 마음을 걸어 잠그고 빗장을 걸어 채워놓은 모습들을 한두 번 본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문제가 해결되면 그거보다 더 큰 걸 해결해야 된다. 그래야 하나님 믿을 수 있다. 이것은 뭐냐면 고정관념으로 마음이 굳어서 임하시는 하나님 나라가 그에게 틈입할 수 없게 된 모습이에요. 여러분, 그러나 소망을 가지고 이야기하면 누가복음 10장 22절에 얼마 전에 우리가 큐티했죠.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다. 바꿔서 말하면, 조금 바꿔서 말하면 계시를 받으면 아버지가 누구인지 알게 된다. 이 얘기거든요. 그러므로 여러분, 그분에게도 말씀의 계시가 임하면 고정관념 굳은 마음이 깨지고 결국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참 구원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들었으니까 생각나실 때 기도해 주시고 그 가정이 또 그분의 고정관념이 깨져서 참 인성으로 성품으로 좋은 분이에요. 깨져서 하나님 아버지를 내 아버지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울러 우리에게는 어떤 고정관념이 있는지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우리에게 고정관념은 없습니까? 어려운 말 같지만 고정관념은 그냥 선입견이에요. 내가 겪은 저 사람 정말 이건 너무 잘해. 내가 겪은 저 사람 근데 이건 너무 못해. 인간관계적인 측면의 고정관념을 한번 보면 흔히 겪을 수 있는 건데, 여러분은 상대에 대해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 이런 생각해 본 적 없으십니까? 저 사람 옛날에 저랬는데 지금 변했을까? 이런 생각은 하지 않습니까? 저 사람 지금은 저렇게 하지만 결국 또 돌아갈걸? 이런 고정관념은 없습니까? 죄가 들어온 과정이 그렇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지음을 받고 사단에게 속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고정관념을 하와가 가져버린 거예요. 왜 우리를 이 정도로밖에 창조를 안 했는가? 그러면서 자기에게 있는 상황을 뚫고자 뭘 했습니까? 불순종했습니다. 그 고정관념이 싹 들어와 보니까 그걸 개선하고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폭력을 행한 거예요. 그렇게 돼서 그의 고정관념에서 발현된 열정이 타올라서 결국엔 선악과 먹고 죄의 조상이 되고 말았던 거예요. 우리도 상대를 섣불리 판단하지 않습니까? 고정관념을 가지고 상대를 대하지 않습니까? 나 또한 부족한 사람인데, 관계하다 보면 다 그렇잖아요. 저 사람의 문제가 참 커 보이는데 가만 보면 나도 별반 다르지 않아요. 근데 나는 내게 있는 문제는 회피해버립니다. 우리 같은 경우엔 다 그게 너무너무 선수예요. 내 눈에 보이는 나의 모습은 회피하고 남의 문제가 크게 보입니다. 이게 얼마나 우리에게 고정관념으로 들어왔는지 그걸 가지고 사람을 구분해버립니다. 그걸 통해 우리 주변의 관계가 설정되어 있지 않는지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의 고정관념으로 인간관계가 설정되어서 내 주변에 이런 사람만 있고 내가 선호하는 사람만 있고 내 주변에 선호하지 않는 고정관념에 의해서 내가 따로 분류해 놓은 사람들은 이쪽에 치워져 있지 않는지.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모든 이들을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깨닫고 돌이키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정관념이 박살나야 합니다.
여러분 만나서 예배하고 심방하고 같이 상담하다 보면 신앙이 굉장히 어두운 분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갇혀 있어요. 뭐에 갇혀 있냐? 자기가 잘못한 일에 대해서. 신앙생활하면서 아니면 그냥 살아오면서 자녀한테 잘못하고 교회에 잘못하고 공동체에 잘못하고 사람에게 잘못한 그것에 갇혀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했는데 그 진리는 예수님인데 우리는 그 복음을 믿고 있는데 여전히 나는 고정관념에 갇혀서 나는 이런 죄를 지은 사람이야. 나는 자식한테 이렇게 한 사람이야. 저도 그래요. 수많은 순간 머리를 감다가도 아니면 길을 나서다가도 아니면 운전을 하다가도 아니면 아이의 자는 모습을 보다가도 아니면 잠들어 있는 아내의 모습을 옆에서 보다가도 제 잘못한 모습들이 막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면 너무너무 미안하고 내가 죄인 같은 거예요. 그러나 그 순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우리는 죄인이지만 어쩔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죄인인 우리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대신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인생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으니 예수 믿고 기뻐해라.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내가 대신 너의 죄 문제 해결했으니 너는 기뻐하기만 하면 돼. 너는 다른 사람과 기뻐하기만 하면 돼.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명령이거든요. 풀어주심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여전히 죄에 갇혀서 그 고정관념에 갇혀서 죄의 사슬에 묶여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해방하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귀신을 쫓으시고 말 못하는 자가 말하게 하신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러니 더 이상 고정관념에 갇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못 사는 것이 아니라 해방하신, 죄로부터 자유케 하신 그 주님을 믿고 우리의 안색이 달라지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날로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붙들고 있는 사단 귀신을 예수님이 내어 쫓으시고 말 못하는 우리가 말하게 하시고 듣지 못하는 믿음이 없는 자들에게 듣게 하시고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24절에서 26절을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었느니라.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 은혜와 신앙을 지키는 원리에 대해서 알려주십니다. 받은 은혜와 신앙을 지키는 원리에 대해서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 손에 쥔 모래알같이 주르르 흘러내려 언제 다 빠져나간지 모르게 빠져나갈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 신앙과 은혜를 지켜야 된다 얘기하세요. 신자가 은혜를 경험하는 순간 인간을 점령했던 악한 영이 떠나갑니다. 그러나 떠난 귀신은 주변에 어슬렁거리며 삼킬 자를 찾습니다. 그러다가 틈을 타고 들어와 사람에게 들어와 다시 한번 그대로 점령합니다. 그런데 말씀에 나온 것 같이 이전보다 더 심각해집니다. 그전에는 한 마리가 들어왔는데 이제는 일곱 귀신이 들어옵니다. 성경에 일곱은 완전수여서 귀신이 충만하게 그 사람에게 들어와서 점령해 버린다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을 믿은 사람이 겪게 되는 영적 시험의 원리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 마귀와의 싸움에서 역사에서 어떻게 살아남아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멀리 찾을 것 없죠. 지금까지 누가복음 큐티에서 계속해서 본 바와 같이 인생의 여정에 많은 것 챙기지 말고 그 여정에 내가 먹고 살아남을 수 있는 만큼의 것만 소유하겠다는 겸양에 그리고 겸손에 여러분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계속 보신 바와 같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겠노라 라고 믿음의 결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일 말씀 우리가 계속 들어온 것과 같이 스스로 계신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심을 믿고 원망을 넘어 소망 가득한 신앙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악한 영이 호시탐탐 노릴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의 손으로 내어 쫓고 넉넉히 승리하시는 인생 되기를 바랍니다. 사단 마귀는 우리가 은혜 받으면 그리고 사람들과의 좋은 관계를 누리면, 교우들과의 좋은 관계를 누리면 그게 너무 싫습니다. 그래서 사랑으로 인해 충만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은혜를 받았을지라도 하나님으로 꽉 채워지지 않으면 어느 순간에 틈타고 들어와서 마귀가 우리들의 마음을 갈라놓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있어서 고정관념을 버리고 사랑의 역사와 기적을 마음 가운데 가득 담는 신앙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경주를 계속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고정됨이 없습니다. 하나님 사랑 외에는 고정됨이 없습니다. 우리의 고정관념을 다 내려놓고 고인물이 되지 않고 믿음의 경주를 늦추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날마다 주시는 생수를 이 새벽에 받아먹기를 바랍니다. 끝나고 또 큐티하고 하나님 말씀을 암송하고 묵상하고 그 받은 말씀을 가지고 열심히 살며 사랑의 실천을 할 때 마귀는 우리 곁에 결코 머물지 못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으로 충만하면 우리는 마귀와의 싸움에서 넉넉히 승리하고 하나님 나라를 살고 누리는 인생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승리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승리한 줄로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 못하는 자였습니다. 우리가 듣지 못하는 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말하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귀신을 내어 쫓으며 얽매인 것들로부터 자유케 하셔서 예수 믿고 천국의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죽어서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도 우리가 고정관념을 버리고 타자를 사랑하고 우리가 사랑의 시선으로 남들을 바라보며 사랑의 시선으로 교회를 바라보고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복음의 자유를 누리며 살 때 이미 우리 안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오늘 하루를 또 살아갈 때에 우리의 말문을 틔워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떠나간 귀신이, 그 악한 영이 우리를 점령하지 못하도록, 또다시 들어와 점령하지 못하도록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하늘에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에 아버지 그 은혜를 부어주셔서 같은 말과 생각을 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통일되어서 우리가 미움과 다툼과 악함으로 넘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정말 하나님이 계획하신 아름다운 가정의 원형의 모델이 회복될 수 있도록 남자들에게, 여자들에게, 아비와 아내와 자녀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나라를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예물 하나님께 드렸사오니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하나님 쓰여진 곳에 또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되 아버지 연약한 것이 살아나고 소생하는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